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저는 이 년 전에 제 유튜브 콘텐츠 중에 여기도 고사리 저기도 고사리 이런 타이틀로 밴쿠버 근교에 나는 칠루악 지역의 고사리를 콘텐츠로 올렸는데 현재까지 약 삼만 사천 명을 돌파하는 그런 좋은 콘텐츠가 됐습니다. 그 중에 댓글 다신 분 여러분이 그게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와서 찍은 건데요. 작년엔 제가 어디 출타하는 관계로 오지를 못했고 이천이십삼 년 편도 꼭 보내주세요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이천이십삼 년 편 여기도 고사리 저기도 고사리 일 분마다 삼십 초마다 따는 고사리 모습 여러분에게 생생하게 보여드릴 텐데요. 과연 고사리를 만날 수 있을까요? 오늘 함께 좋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고사리를 채집하러 가는 도중에 만년설이 녹아서 홍수가 나는 모습 여러분에게 잠시 보여드립니다. 지금 햇살에 눈이 녹아서 엄청난 물의 양이 지금 내려오고 있고 나무 뿌리가 부풀어져 있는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예, 여러분 지금부터는 제가 일 분 단위로 고사리를 뜯는 모습 이렇게 뚝 소리가 나죠? 일 분 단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뚝, 옆에도 있네요. 뚝, 여기도 있고 뚝, 뚝. 예, 고사리가 상당히 많습니다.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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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여기도 있네요. 예, 있습니다. 어, 벌써 이만큼 꺾었습니다. 다시 고사리 꺾는 장면 일 분 단위로 삼십 초 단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툭, 옆에도 있네요. 툭, 두 개가 나란히 있네요. 옆에도 나란히 있고 툭, 툭, 줄줄이 있습니다. 예. 툭, 툭, 옆에도 있습니다. 툭. 여기 벌써 누군가 꺾어가지고 갔네요. 예. 뒤쪽에도 새로 나온 거 있습니다.
또 툭. 예, 거의 이십 초 만에 이렇게 많이 꺾었습니다. 조금 전에 꺾은 거 합치면 거의, 예, 이만큼 벌써 꺾었습니다. 보여드렸습니다. 옆에 또 가다 보니까 또 있네요. 예. 툭. 예, 여기도 있습니다. 툭. 예. 순식간에 일 분 만에 이렇게 많이 끊었습니다. 예, 여기 너무 멋지게 고사리 줄기를 비롯해서 올라와 있는 고사리가 있는데요. 여기를 중심으로 일 분 단위로 한번 꺾어 보겠습니다. 줄기 밑에 손을 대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타면 툭 소리와 함께 끊어집니다. 툭. 그 옆에도 툭, 옆에도 툭, 뒤쪽에도 툭, 바로 앞에도 툭, 예, 요 밑에도 툭, 옆에도 툭, 이쪽에도 엄청 많네요. 줄줄이 서 있습니다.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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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예, 거의 삼십 초 정도 했는데 이렇게 많이 꺾었습니다. 예, 여기 다시 일 분 단위로 한번 꺾어 보겠습니다. 큰 줄기 하나 있고, 뒤쪽에 있고, 툭, 옆에도 있고, 또 옆에 고사리 계속해서 있습니다. 예, 계속해서 고사리 툭, 툭, 예, 여기 또 있습니다. 툭, 툭, 툭. 어, 여기는 굉장히 깁니다. 응달이 돼서인지. 툭, 툭, 툭. 여기도 있네요. 툭, 툭. 지금 사십 초 지나고 있는데, 툭. 여기도 있습니다. 툭. 옆에도 줄줄이 다섯 개. 툭, 툭, 툭. 여기는 네 개가 나란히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일 분 만에 이렇게 많이 꺾었습니다. 보여드립니다. 예, 계속해서 삼십 초 단위로 한번 꺾어 보겠습니다. 툭, 툭, 옆에도 있고, 툭, 툭, 밑에 숨어 있네요. 툭, 툭.
이쪽에 여러 개가 있, 있습니다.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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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툭, 툭, 툭. 예, 삼십 초 만에 이렇게 꺾었습니다. 말, 옆에 또 있네. 툭. 예, 지난주보다 고사리가 많이 올라왔는데요. 삼십 초 내지 일 분 단위로 다시 한번 꺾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에 하나 있죠? 출발합니다. 툭, 툭. 옆에 또 하나 있고, 툭, 툭. 옆에 누가 꺾어갔네요. 또 있고, 툭. 이쪽에 툭. 높게 지금 여섯 개가 있네요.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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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와, 정신없습니다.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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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와, 여기는 줄줄입니다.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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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예, 정확하게 오십 초 사이에 이렇게 많은 고사리 수확했습니다. 여러분에게 보여드립니다. 예, 이번 장면은 누군가 저보다 먼저 와서 먼저 잘라간 모습, 고사리 잘라간 모습 삼십 초 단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옆에 여기도 하나 누군가 잘라갔죠. 옆에도 잘라갔고요. 보이시죠? 여기도 제법 큰 거였던 것 같은데 잘라갔고요. 여기도 잘라갔습니다. 옆에도 잘라갔고 그 뒤쪽에도 네, 누군가 잘라갔습니다. 여기에도 보면 누군가 잘라갔고 그 옆에 또 새로운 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잘라갔고요. 예, 이번에는 잘라간 모습들 삼십 초 일 분 단위로 보여드렸습니다. 뒤쪽에도 와, 이거는 어마어마하게 큰데 또 누가 잘라갔네요. 예, 예, 그 옆에는 또 하나 올라오고 있네요. 그 뒤쪽에도 올라오고 있고. 예, 드디어 한참 헤맨 후에 고사리가 엄청나게 있는, 눈만 감아도 여러 개를 딸 수 있는 군락지를 발견했는데요. 제가 일 분 단위로 잠깐 삼십 초 단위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툭, 툭, 툭 보이시죠? 뭐 그냥 계속 있습니다. 툭, 툭, 툭. 정신없이 병사들이 서 있는 것처럼 있는데요. 보여드리겠습니다. 툭, 툭, 툭. 삼십 초 땄는데 이렇게 많이. 와, 정말 대단합니다. 보여드렸습니다. 예, 계속해서 삼십 초 단위로 보여드립니다. 툭, 툭. 소리 나죠? 툭, 툭, 툭. 아, 줄을 서 있습니다. 툭, 툭. 여기는 벌써 고사리가 오래돼서 샀습니다. 옆에 툭, 툭. 또 삼십 초 만에 이렇게 또 많이 땄습니다. 정확하게 삼십 초. 보이시죠? 예, 이쪽에는 세월의 무게를 감당하지 못해서 벌써 고사리가 다 핀 모습. 이거는 딸 수가 없겠죠. 예, 엄청나게 많지만은 벌써 다 피었습니다. 그래서 가져갈 수 없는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로 고사리들을 이렇게 많이 만나서 삼십 초 단위로 또는 일 분 단위로 또는 다른 사람이 따간 장면들도 생생하게 보여드렸던 이천이십삼 년 판 여기도 고사리 저기도 고사리 밴쿠버 편 보내드렸습니다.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